터키의 나라의 종교가 뭐게요? 어, 많이 하시구나. 이슬람이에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요? 인구의 구십팔 퍼센트가 선택하게 된 이유. 이게 무슨 말일까? 저 나라의 종교는 자유입니다. 그런데 구십팔 퍼센트가 이슬람을 선택했어요. 여러분, 이거 이유가 궁금하지 않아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하나가 되는가를 본 거예요. 위대한 지도자 한 명이 있으면 그 사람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규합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머리를 쓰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썼냐면 위대한 지도자들 중에서만 이슬람의 고위 관직에 앉혀요. 그렇게 육백 년이 지났더니 이슬람의 터키의 구십팔 퍼센트가 이슬람으로 넘어오더라. 여기서 여러분 느끼는 게 뭐예요? 위대한 리더가 리더 하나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분들이 다 위대한 리더잖아요. 맞아요? 네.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현장에서 그 조직을 어떻게 끌고 갈지는 여러분한테 달려있잖아요. 맞아요?